안녕하세요, 추봉입니다. 이번 build 영상은 외국에서 가져온 build로 전체적인 밸런스가 아주 뛰어난 build입니다. 저는 여기에 스킬군 주어를 연구하여 최소한의 수정만 거쳤습니다. 원본 영상은 아래 더보기에 링크를 첨부해놨어요. build를 소개해드리면 이 build는 구형번개 지뢰 build이며 이번 리그에 새로 나온 비전의 망토를 사용하는 build입니다.
자, 바란.
특이한 점은 섀도우, 사보추어가 아닌 사이온 지뢰 build이며 패스파인더 전직을 통하여 무한 플라스크를 유지하는 build입니다. 딜과 탱킹, util성과 가성비까지 build의 메커니즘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오, 팔각, 바란. 잘 잡히는데요? 어이구.
응?
갑충석.
확실히 이거 쓰는 속도가 빨라진 것 같아요. 드록스가. 네, 팔각성 맞아요. 자, 마지막 풀피 카타리나 패턴. 아이고, 빔 속에서 버티기는 조금 힘들어 보여요. 해볼까요, 형님 한번? 빔 속 버티기?
몇 초 버티나 보자.
몇 초 버티나? 오케이.
2초? 2초 못 버틸 것 같은데?
어? 저 한 4초 버틸 것 같은데?
4초?
네. 야.
<laughs> 이게 된다고?
<laughs>
아, 이게 된다고?
편안한데 형님? 와, 물약 다시 다 찼어요. 아파.
그냥 좀, 어?
먼저 데미지 관련 메커니즘을 설명드리면 지뢰밭 보조와 연쇄폭발 지뢰 보조의 시너지입니다. 지뢰를 설치할 때 지뢰밭 보조로 인해서 한 번에 5개씩 설치가 되며 연쇄폭발 지뢰 보조의 효과로 터질 때마다 데미지가 5%씩 증폭하게 됩니다. 따라서 몇 번 던지지 않아도 매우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다만 이 강력한 지뢰밭 보조에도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투척 속도가 매우 느리다는 점인데요. 이 빌드는 충전된 지뢰 보조를 사용하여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충전된 지뢰 보조의 효과를 보시면 권능과 격분 충전을 획득할 수 있는데 격분 충전 하나당 지뢰 투척 속도가 10%씩 증가하는 옵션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캐릭터가 획득할 수 있는 최대 격분의 수는 3개, 여기에 패시브로 2개를 추가하여 총 5개, 즉 50%의 지뢰 투척 속도를 챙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패시브와 jewel에서 지뢰 투척 속도를 빠짐없이 챙김으로써 지뢰밭 보조의 투척 속도 페널티를 완벽하게 상쇄시키는 거예요. 실제 지뢰를 던져보면 지뢰밭 보조를 사용한다는 느낌이 들지 않을 겁니다. 아마 옆에 Path of Exile을 하는 사람이 본다 하더라도 말해주지 않으면 모를 거예요. 두 번째 딜 메커니즘은 이번에 새로 나온 비전의 망토 효과입니다. 효과를 보시면 이 스킬로 사용한 마나의 일정 퍼센트를 추가 번개 피해로 획득하는 옵션이 있어요. 보통 마나 4000 기준으로 2600 정도를 소모하는데 이 소모량을 기준으로 추가 번개 피해를 계산하면 약 400 정도의 추가 번개 피해가 올라갑니다. 이는 20레벨의 번개 피해 추가 보조와 비슷하며 주 스킬을 7링크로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게다가 이 스킬의 마나 소모는 실제 마나 소모로 인정이 되는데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스킬에 연결되는 비전 쇄도 보조gem을 보시면 마나를 400만큼 소모했을 때 주문 피해를 20% 증폭시켜줍니다. 따라서 비전의 망토를 사용하면 비전 쇄도 버프도 획득하면서 추가 번개 피해와 주문 피해 증폭을 동시에 얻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효과를 아이템에서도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핵심 아이템인 인디곤의 효과인데요. 이 아이템도 마나 소모에 비례해서 주문 피해가 증가합니다. 마나 소모 200당 주문 피해가 25% 증가하는데 위에 마나 소모 2600으로 예를 들면 주문 피해가 325%나 증가하게 됩니다. 비전의 망토를 사용하면 위에 설명한 모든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 쿨타임이 돌 때마다 반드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어서 방어 메커니즘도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위에서 언급한 신규 스킬인 비전의 망토가 있습니다. 이 스킬은 추가 번개 피해 획득 이후에도 소모하는 마나량과 같은 수치의 보호막을 얻게 됩니다. 보호막은 플레이어가 피해를 받기 전에 피해의 75%만큼 먼저 맞아주는데요.
예를 들어 1000의 데미지가 들어왔다면 750만큼은 보호막이 깎이고 남은 250의 데미지만 플레이어에게 들어오게 됩니다. 따라서 비전의 망토는 공격적인 옵션뿐만 아니라 방어적인 기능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두세요. 이어서 마나를 이용한 방어 메커니즘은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먼저 MOM, 물질보다 정신 노드입니다. 이 노드를 얻게 되면 생명력이 닳을 때 해당 수치의 30%만큼 마나가 대신 깎이게 됩니다. 마나가 많은 이 빌드에겐 정말 필요한 방어 기제인데요. 이 노드는 직접 찍지 않고 저항의 망토라는 코어 아이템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적용이 됩니다. 여기에 갑옷 옵션에서 10%만큼 추가로 마나가 닳기 때문에 총 생명력 피해의 40%만큼 마나가 가져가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스킬에서도 마나가 소모되고 피해를 받을 때도 마나가 소모된다면 마나가 부족할 수밖에 없겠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와 사이온 전직에서 패스파인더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인내 마나 플라스크로 마나를 계속 채워주면서 패스파인더의 전직 효과로 3초마다 물약을 3만큼 충전, 여기에 패시브 효과까지 더해진다면 모든 플라스크를 무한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석영 플라스크로 차원이동을, 수은 플라스크로 이동속도를, 다이아몬드 플라스크로 치명타 확률을, 인내 마나 플라스크로 끊임없는 마나 회복을, 마지막으로 생명력 플라스크로 즉시 회복까지 이 빌드의 util성을 담당해주는 패스파인더 전직이었어요. 아, 그리고 빌드의 방어 메커니즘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 인내 마나 플라스크로 마나가 계속 회복된다고 했는데 인디곤의 효과를 보시면 마나가 회복되는 동안 생명력도 같이 회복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따라서 마나 플라스크를 사용하면 생명력과 마나가 모두 차오르는 기적을 볼 수 있어요. 여기에 마나 플라스크를 사용할 때 10%만큼 즉시 회복되는 것은 덤입니다. 사용해보니까 웬만한 장판딜은 다 버틸 수가 있겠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더 남아있는데요. 경계 타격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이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마법봉을 사용하지 못해요. 따라서 scepter를 장착해 줄 겁니다. 스킬로 얻는 효과는 명중시 방어상승이라는 효과인데요. 방어상승의 효과는 받는 모든 데미지를 20%만큼 감폭시켜주는 효과입니다. 앞에서 1000의 데미지가 들어왔을 때 비전의 망토에서 먼저 깎이고 플레이어에게 들어오기 전 남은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거죠. 물론 이 데미지도 마나랑 나눠받게 되고요. 이 스킬은 자체적으로 회피 불가이기 때문에 명중률을 챙겨주지 않아도 무조건 명중합니다. 그리고 이 스킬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jewel이 하나 필요한데요. 철야기도라는 jewel입니다. 이 jewel을 사용하면 방어 상승 효과의 지속시간을 큰 폭으로 늘려주는데요. 기존 8초에서 지속시간을 최대 32초까지 늘려줍니다. 따라서 매핑할 때 가끔씩 공격해주면 방어 상승 효과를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가 방어적인 메커니즘의 설명이었는데요. 길고 길었던 설명만큼 정말 튼튼합니다. 생명력이 3, 4천이지만 7천, 8천짜리 빌드보다 더 튼튼하다고 봐요.
말하다 보니 생각이 나는데 이 빌드는 완벽 회피도 찍습니다. 노드에서 30% 챙기고 석영 플라스크로 10%, 그리고 오메이오칸이라는 장화를 사용하면 최대 마나량에 따라 완벽 회피가 최대 20%까지 증가합니다. 따라서 총 60%의 완벽 회피를 챙길 수 있네요. 이제 아이템 소개입니다. 먼저 무기는 scepter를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경계 타격을 사용하기 위해서 마법봉이 아닌 근접 타격 무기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무기는 scepter 종류로 사용해주시고 옵션으로는 주문 시전 시 번개 플랫 데미지 위주로 챙겨주세요. 왜냐하면 스킬 링크나 딜 메커니즘이 모두 퍼센트로 증가하는 옵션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수치 데미지, 즉 베이스 데미지의 증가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1순위는 무조건 주문 시전 시 번개 플랫 데미지로 챙겨주시고 2순위는 모든 번개 혹은 주문 스킬gem 레벨 플러스 1을 챙겨주세요. 이 옵션은 주 스킬의 레벨이 올라가서 번개 플랫 데미지 증가가 되고 버프, 저주 등 다른 스킬의 레벨도 올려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옵션이에요. 이외에는 번개 피해 추가 카오스 데미지나 치명타 관련 옵션, 주문 피해, 번개 피해, 저항 관통 등을 챙겨주시고 제작을 포함하여 4옵션 이상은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지뢰 투척 속도 증가 크래프팅도 좋아요. 스킬gem은 경계 타격을 넣어줄 건데 공격 속도 증가 보조를 연결하여 빠르게 적을 공격할 수 있도록 해주고 선대부름 보조를 사용하여 보다 멀리 있는 적을 쉽게 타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몬스터를 잡으면서 지나갈 때 한 번씩만 사용해주면 방어 상승이 3초 넘게 유지되니까 꼭 사용해주세요. 반대쪽 무기도 똑같은 옵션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요. 무기 크래프팅에서 스킬 사용 시 장착된 주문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이 무기에 장착되는 스킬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먼저 전도성을 넣어서 적의 번개 저항을 뚝 떨어뜨려줍니다. 주 스킬의 번개 관통 보조를 쓰지 않기 때문에 이 저주가 필수예요. 두 번째로는 신념의 파도입니다. 신념의 파도는 원뿔 모양으로 스킬이 퍼져나가면서 적의 저항을 낮춰주는 상태 이상을 걸어주는데 이 빌드는 번개 피해를 높이기 때문에 항상 번개 피해 저항을 깎아주는 효과가 나와요. 그리고 저주와 다른 상태 이상이기 때문에 추가 저주가 없어도 걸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반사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스킬 레벨을 1로 유지해야 합니다. 스킬 레벨을 높이면 반사 맵에서 자기 데미지에 죽을 수가 있어요. 퀄리티도 데미지 증가니까 0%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칼날 폭격이라는 신규 스킬인데요. 이 스킬에 적중된 적은 낙담이라는 효과가 걸립니다. 낙담은 받는 주문 피해 10% 증가로 플레이어에게 있어서 주문 피해 10% 증폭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무기의 크래프팅 옵션으로 지뢰를 던질 때마다 장착된 스킬들을 발동하여 저항을 깎고 데미지를 증폭시켜주는 메커니즘이에요.
갑옷은 방어 메커니즘에서 설명한 저항의 망토 6링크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나 빌드에 필요한 마나 증가와 마나 회복, 그리고 생존에 도움이 되는 MOM까지 올려주면서 그 효율을 높여주는 옵션까지, 심지어 룩도 이뻐서 별다른 스킨이 필요 없어요. 장착gem은 구형번개지뢰 6링크이며 그림과 같이 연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딜 메커니즘에서 말씀드렸던 지뢰밭 보조와 연쇄폭발 지뢰 보조의 시너지, 그리고 투척 속도를 줄이기 위해 충전된 지뢰 보조를 사용했고 구형번개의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보조gem 2개까지 연결해주시면 끝! 투구는 인디곤을 사용합니다. 딜과 방어 메커니즘에 둘 다 사용되는 이 투구는 마나를 사용했을 때 주문 피해를 큰 폭으로 증가시켜주면서 마나 플라스크 사용 시 생명력까지 회복시켜주는 완소 아이템이에요. 다만 여기에 사용한 마나에 비례하여 마나 소모를 증가시킨다는 옵션이 있는데, 지뢰는 마나 소모가 아닌 마나 점유 스킬이라서 이 페널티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지뢰가 쓰기에 최적화된 투구라고 할 수 있죠. 사용 스킬gem은 바알 정의 화염을 지속시간 증가 보조와 연결했어요. 보스방에서 바알 정의 화염으로 주문 피해를 증폭시킬 건데 이 시간을 더 길게 유지해줍니다. 나머지 하나는 곰덫을 사용 중인데요. 덫은 설치 후 주변에 적이 있다면 자동으로 발동이 됩니다. 효과는 곰덫에 적중한 적이 덫이나 지뢰로 받는 피해 15% 증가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플레이어에게는 15% 데미지 증폭이라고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지뢰를 던지는 중간에 한 번씩 섞어주면 긴 시간 동안 유지가 돼요. 다음은 장갑, 레어 장갑으로 생명력과 저항을 최대한 높게 챙겨주면서 마나 빌드라는 점을 생각하여 마나 또한 높은 수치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스킬gem은 비전의 망토 4링크를 연결해주시면 되는데, 새로운 활력 보조는 비전의 망토 재사용 대기시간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전 쇄도는 주문 피해를 증폭시켜주고 두 버프의 지속시간을 늘려주는 지속시간 증가 보조를 사용하시면 돼요. 장화는 오메요칸이라는 고유 장화입니다. 최대 마나를 퍼센트로 증가시켜주고 저항과 이동속도가 달려있으며 마나에 따라 최대 20%까지 완벽의 피를 높여주면서 마나가 35% 이상 차있을 때는 맹공 효과를 부여해줍니다. 맹공 효과는 공격과 이동, 시전 속도를 모두 20% 증가시켜주는데 이 빌드 특성상 공격과 이동, 시전 속도를 모두 사용하기 때문에 매우 꿀옵션의 장화라고 할 수 있어요. 다만 페널티로 마나가 초마다 빠지지만 기본 회복과 인내 마나 플라스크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스킬 링크는 이동 스킬 4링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화염질주와 연막지뢰에 새로운 활력 보조를 달아주어 최대 충전을 4까지 늘려주고 시전속도 증가 보조로 화염질주의 후delay를 최대한 줄여주었습니다. 연막지뢰의 경우 사용 후 이동속도 증가가 있으므로 취향에 따라 사용해주시면 돼요. 이제 액세서리류가 남아있습니다. 먼저 목걸이는 아찌리의 결점을 사용해주시면 돼요. 최대 마나를 24%, 기폭제를 바르면 28%까지 상승시켜주며 글로벌 옵션으로 아이템과 gem의 요구사항을 25% 낮춰주기 때문에 스킬이나 아이템 장착에 필요한 요구사항 문제를 줄여줍니다.
기폭제를 바르신다면 풍요 기폭제를 사용해주시고 성유 enchant는 파괴적인 기구 노드로 지뢰 투석 속도를 높여주세요. 사용 성유는 젓갈빛, 호박빛, 은빛입니다. 이어서 반지 한쪽은 꿈의 조각을 사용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최대 마나를 20% 이상 증가시켜주면서 냉각과 동결 면역 그리고 높은 냉기 저항까지 챙겨주는 반지입니다. 기폭제는 마찬가지로 풍요 기폭제를 추천드려요. 반대쪽은 에센스원 반지인데요. 이 반지에 장착하는 gem은 마나 점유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오라 스킬인 경우 스킬 레벨을 이만큼 증가시켜주죠. 여기에는 원격 기폭장치를 사용하는데요. 원격 기폭장치는 지뢰 피해를 10% 증폭시켜주면서 주변 적에게 냉각과 감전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지뢰를 설치하면 일정 확률로 주변의 적을 향해 자동으로 발사해주는데요. 지뢰를 설치하는 비율이 많은 빌드 특성상 다른 buff 아우라보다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허리띠는 장갑과 같습니다. 레어 허리띠로 생명력과 저항을 챙겨주시고 마나도 신경 써주시면 돼요. 한 가지 다른 점은 명계의 조임새를 사용하면 심연주얼을 장착할 수 있는데 심연주얼의 옵션도 생명력과 마나, 부족한 저항 또는 주문 시전 시 플랫 데미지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라스크는 석영 플라스크로 차원 능력과 완벽 회피 그리고 감전 면역을 챙겨주시고 인내 마나 플라스크로 마나 회복과 저주 면역을, 수은 플라스크로 높은 이동 속도를, 다이아몬드 플라스크로 치명타 확률과 점화 면역을, 생명력 플라스크로 즉시 회복과 출혈 면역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판테온 루나리스와 샤카리로 투사체 회피와 중독 면역까지 챙겨주시면 모든 면역과 매우 높은 회피를 챙길 수가 있어요. 2장의 도적 퀘스트는 모두 처치해서 passive 포인트를 받아주시고 passive 순서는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You say I make you nervous, a tragedy. I'm a beautiful disaster, a reckoning. You wonder how I got this way. You think I'm someone to be saved, someone to clean up and tame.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You think I would look pretty on your arm once you cover up my bruises and battle scars, but it always ends the same. Can't bear the things I've had to face. Got you crying on your knees in pain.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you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 Suffocate to Make me breathe again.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aying.
몇 페이지죠, 여기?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redemption never came. I stopped asking for forgiveness, 'cause you should know only fools tread with the angels. Fear to go, but you keep trying to get too close. Save myself by turning into stone. So save your judgment, 'cause you just don't know. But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they say I should feel guilty and change my ways, leave them crumpled bodies in my wake.
뭐야?
Swear I didn't mean to make them break.
와, 언더개피.
Swear I didn't mean to make them break. But they're so delicate and so mundane, and they keep coming like a moth to a flame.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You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 Suffocate to make me breathe again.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aying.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redemption never came.
음.